오늘 같이 읽어볼 아티클은 접근성을 위한 인공지능 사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콘텐츠 제작의 장벽을 무너뜨린다. 인공지능이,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웹에서 접근 가능한 경험을 구축할 때 인공지능을 사용하는 것이 좋은 생각일까요? 챗지피티 또는 비전과 같은 도구가 더 나은 웹사이트와 앱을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인공지능 사용이 유해한 것으로 간주될 수 있을까요? 오픈에이아이의 비전 기술을 사용해서 이미지를 단 몇 초 만에 해석하여 자동 생성한 대체 텍스트입니다. 대체 텍스트의 내용과 이미지를 비교했을 때 이 대체 텍스트는 적절할까요? 아니면 부적절할까요? 혹은 나쁘거나 해롭다고 생각하시나요? 이미지를 볼 때 황금 공작새가 가장 먼저 보이고 벽지가 보입니다. 내용을 읽어보게 되면 황금 장식의 공작 인형이라고 정확히 해석하고 있고요. 그리고 흰색 받침대라고 하는 부분은 다소 잘못된 형태로 보여지고 있죠. 그리고 유리상단 사이드 테이블 위에 놓였다고 되어 있는데 유리로 보이긴 합니다. 그리고 화려한 빨간색과 금색 벽지, 아마도 이걸 금색 벽지로 이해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빨간색이라는 부분은 이 벽지를 말하는 것이겠죠. 유해한 것으로 간주되는 에이아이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에이아이 발전에 대해 비판적이고 심지어 그것을 완전히 거부하는 것을 보았다고 말합니다. 에이아이 기반의 시스템을 사용하고 훈련하는 데 드는 환경적 비용은 말할 것도 없고 에이아이의 결과가 때론 모호하거나 끔찍하고 편견이 있을 수 있고 인종차별적이고 여성혐오적이고 성차별적인 결과를 낳는 사례를 많이 보았다고 합니다. 넥스트제이에스로 유명한 버서의 브이 닷 데브라는 과대 광고를 기억하냐고 물어보는데요. 텍스트 프롬프트를 제공해서 복사 붙여넣기 친화적인 React 코드를 마법처럼 생성해 주는 도구로 칭찬을 받았지만 확인 결과 접근성이 매우 열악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접근성은 취약했던 것일까요? 챗지피티와 같은 대규모 언어 모델은 학습된 입력을 기반으로 다음 단어나 구문을 예측하는 데 능숙합니다. 하지만 웹에임을 통해서 확인한 결과 전 세계에 있는 대부분의 웹사이트는 접근성 결과가 좋지 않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챗지피티가 학습하는 데 있어서 좋은 결과를 학습할 수 없었고 그래서 적절한 구문을 예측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모든 단점에도 불구하고 에이아이 시스템이 탁월한 영역이 있을까요? 인공지능을 사용하면 장벽을 낮출 수 있습니다. 접근 가능한 콘텐츠 제공에 대해 사람들은 이야기할 때 항상 다음과 같은 말을 하는데요. 아, 접근성을 고려할 시간도 자원도 없습니다. 좋은 대체 텍스트를 작성하는 방법을 배우고 모든 텍스트의 쉬운 언어 버전을 작성하는데 우리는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됩니다.
접근성은 우리 삶 전체에서 훨씬 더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것은 특별한 것으로 치부돼서는 안 되고 우리 모두의 표준이 되어야 합니다. 대체 텍스트는 사람이 직접 작성하고 내용을 확인하고 그 내용을 왜 올리는지, 이미지가 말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 수 있으니까요. 이미지를 분석할 수 있는 시간이 있고 적절한 대체 텍스트를 작성하고자 하는 지식이 있다면 완벽한 대체 텍스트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같은 인공지능에게 어려운 일을 맡길 기회가 있고 내가 단지 실수를 바로잡는 감독자라면 나는 그 인공지능에게 올인하겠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 자동으로 생성된 대체 텍스트가 더 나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인공지능에 의해 생성된 대체 텍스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미지를 인공지능이 자동으로 생성한 대체 텍스트입니다. 번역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죠. 절벽에 서서 큰 파도가 충돌하는 것을 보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등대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쉬운 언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쉽게 언어를 설명하는 것은 많은 웹사이트의 문제점 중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 독일의 모든 정부 웹사이트는 접근 가능해야 합니다. 하지만 독일 정부가 제공하는 모든 웹사이트가 항상 쉬운 언어를 선택하는 건 아닙니다. 인공지능이 제공하는 쉬운 언어가 과연 좋을까? 우리는 그 부분에 대해서 검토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쉬운 언어를 제공하도록 특별히 훈련된 모델이 있지만 짧은 테스트를 위해서 우리는 챗지피티를 사용하여 다음에 프롬프트를 표시하도록 해봤습니다. 에이아이가 텍스트에서 쉬운 언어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 두 문장을 작성하세요. 텍스트 프롬프트를 입력을 했을 때 첫 번째 답변은 다음과 같습니다. 에이아이는 복잡한 언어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텍스트로 변환하여 다양한 청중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능숙합니다. 에이아이는 어휘와 문장 구조를 단순함으로써 다양한 수준의 언어 능력을 가진 개인에게 보다 포괄적인 읽기 경험을 제공합니다. 음, 꽤 위협적으로 들리지 않나요? 그래서 보다 이 텍스트를 보다 쉽게 만들어 보세요 라고 인공지능에게 다시 요청해 봤습니다. 에이아이는 어려운 단어와 문장을 이해하기 쉽게 만드는데 정말 능숙하며 많은 사람들이 내용을 더 잘 읽고 이해하도록 돕습니다. 복잡한 언어를 간단한 단어와 문장으로 변환하여 모든 사람이 필요한 정보를 더 쉽게 얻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아직 그렇게 쉽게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쉽게 라고 요청을 챗지피티에게 해봤습니다. 에이아이는 어려운 단어와 문장을 간단하게 만드는 데 능숙합니다. 어려운 언어를 더 쉬운 단어와 문장으로 바꾸어 많은 사람들이 사물을 더 잘 읽고 이해하도록 돕습니다.
다소 내용이 어려웠던 문장을 몇 번의 요청으로 인공지능은 이해하기 더 쉽게 문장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결과는 좋았나요? 홈페이지에 올려도 괜찮을까요? 어려운 언어로 설명했던 말보다 사람들이 이해하는데 더 낫지 않을까요? 인공지능이 접근성 향상에 도움이 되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인간의 손길은 여전히 필요합니다. 에이아이 모델은 때때로 뉘앙스를 잘못 해석할 수 있죠. 콘텐츠를 개선하고 편견을 피하며 정확하고 관련성 있고 문화적 민감성이 보장되는데 결과적으로 인간의 손길이 필수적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곧 사라지지 않을 것이고 비판적인 시선을 유지하며 미래를 열어보지 않을까, 긍정적인 형태의 기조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모리츠 기스만의 글이었고요. 인공지능의 발전을 함에 따라서 보다 인간이 편리해지는 건 분명하지만 인간의 손길이 필요 없는 것은 아니다 라는 이야기로 블로그 아티클의 내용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오늘 같이 읽어본 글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궁금하네요.